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용의자와 함께 있는데
저 새끼는 여기 왜 와 있어요?
검사야, 쟤도.
사람 하나 죽인 놈 잡는데 검사가 도대체 몇 명이 들어오는 겁니까?
재밌잖아. 다양하게 보는 게.
못마땅해 하는데?
긴장하는 거 오히려 안 좋아요. 맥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근사치에 가까운 걸 보는 거지 사실을 판단하는 결론은 아니니까 편하게 하세요. 질문이 자극적이거나 본인 인권 혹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진술이라고 생각되면 대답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.
성검사 말투에 호감을 가지는 김영훈.
친절하시네요.
친절하다는 말에 어이없어하는 성검사.
네?
말씀하시는 게 참 친절하시다고요.
김영훈의 말을 듣고 용의자의 태도에 어이없어하는데
내 말 잘 들리죠? 숨을 고르세요. 편하게 고르시고.
쟤 너무 편하네요.
자꾸 옆에서 껴들어 마이크를 꺼버리는데?
오랜만이네. 얼굴 좋아 보이는 게 잘 지내나 보지?
안부 인사하려면 얼굴 보면서 얘기해라. 아니면 그냥 일하시든가.
최 형사의 말에 쫄아 다시 마이크를 키는 성검사.
김영훈, 당신 이름 김영훈입니까?
네.
김영훈 씨, 당신 나이 서른하나, 그렇습니까?
서른입니다.
뭐야? 왜 그래?
나이가 다른데 진실로 나온다?
당신 김영훈 씨의 나이는 서른한 살입니다.
나 김영훈의 나이는 서른입니다.
또 진실로 나온다?
이게 왜 저래?
난 생일이 잘못 기재되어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생. 제 생일은 음력 십이월 이십구일입니다.
왜 이래, 최연기?
야, 김영훈. 정유정 죽였냐?
마이크 좀 최연기, 여기 노래방 아니다.
안 뺏기는데?
성검사님은 놀다 오세요. 노는 거 좋아하잖아.
과연 이 둘은 어떻게 될 것인가?